꼼꼼하게 바퀴를 한번 닦고 다시 한번 센서 세팅을 진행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
현재 2분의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주행을 하기에 충분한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. 센서 세팅을 마치고 스타트 준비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정말 빠른 속도로 트레이서가 달리고 있는데요. 이번 주행시 어떻게 예상하시나요?
아마 이 정도 속도면 21초 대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. 오,
네, 성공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1차 주행보다 0.2초 단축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
대단한데요. 아마 조금 더 속도를 높여 주행을 시작했습니다. 1분가량의 시간이 남은 상태입니다. 신중하게 세팅을 마치고 주행 시작합니다. 아쉽게 8초가 난 상황인데요. 대략 15초가량 남았습니다. 한 번 더 주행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남은 것 같은데요. 주행을 성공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시나요?
지금 느낌으로 봐서는 무조건 21초대로 들어올 것 같습니다.